안녕하세요. 경매TV의 조영국입니다. 오늘 살펴볼 물건은 2021 타경 4316 경기도 광주시에 있는 탑빌리지 102동 202호 물건이고요. 감정가는 2억 6,700만원, 최저가는 1억 3,083만원. 무려 감정가와 최저가의 차액이 1억 3천만원 이상 차이가 나는 아주 훌륭한 물건입니다. 만약에 구독자님들께서 1억 3천 또는 1억 4, 5천에서 이 물건을 낙찰받으신 이후에 양도세, 비과세 요건을 충족한 이후 대략 2년 이후에 이 물건을 감정가대로만 매각할 수 있다라고 하면 2년 이후 무려 1억 원 이상의 시세 차익을 낼 수 있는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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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물건입니다. 그러나 여기서 여러분들도 아시고 저도 알고 과연 이 감정가가 진짜 시세인가, 이 부분에 대한 의심을 지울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부터 이 감정가가 과연 실제 시세인지 지금부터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 하우머치라는 사이트고요. 이 사이트에서 주소 치고 동, 호수 치면 이 하우머치에서 무려 2억 7,700만 원이라는 추정 시세를 알려주고 있고요. 말도 안 되는 가격입니다. 물론 이 가격 자체를 얘네들이 터무니없이 제시하는 건 아니고 그 근거는 바로 동일단지의 매매 사례. 여기 보시면 2020년 8월 31일부터 10월 26일까지 전부 2억 6천에 거래된 실제 사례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실제 사례를 기준으로 놓고 그 이후에 부동산의 가치 상승분 요것을 덧붙여서 아마도 2억 7,700에 제시되어져 있는 걸로 보여지고요. 어쨌든 이렇게 제시되어져 있고요. 터무니없지만 다음으로 밸류쇼핑이라는 곳이고요. 밸류쇼핑에서도 똑같이 주소 치고요. 동, 호수 치면 2억 440만 원이라는 금액을 추정 시세로 제시하고 있는데 이 사이트에서는 어떠한 근거로 이 금액을 추정하느냐? 바로 45건의 실거래 사례를 기준으로다가 이 금액을 추정한 것으로 보입니다. 보시면 34m부터 시작해가지고 쭉 내려가지고 339m까지 주변에 있는 빌라의 시세, 특히 비슷한 면적 또는 동일 면적의 실제 거래 사례를 기준으로다가 아마도 이 금액이 추정되어진 것으로 보입니다. 좌측을 보시면 실제 경매 단가를 보시면 제곱미터당 466만 5천원의 감정평가가 되어져 있는 거고요. 이 사이트에서 추정 시세로 보여져 있는 것은 제곱미터당 360여만 원. 보시면 주변 볼게요. 350만원, 370만원, 뭐 330만원, 340만원, 330만원, 330만원, 430만원. 아마도 요것도 분양가격 같고요. 한마디로 주변의 시세의 동일한 면적을 보면 대략적으로 제곱미터당 한 360여만 원이 되는 것으로 보여지고 그 근거로 요 금액을 제시가 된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음으로 빌라시세닷컴이라는 곳인데 이곳에서도 주소 치고요. 동, 호수 치면 이 사이트에서도 알아서 추정 시세인 2억 1628만 원을 제시해 주고요. 이 사이트에서는 특별히 더 봐야 될 것은 여기에 보시면 경기도 광주시 시세 및 인구 추이 요 부분을 보시면 실제 인구는 한 38만 8천 명 정도고 전입자는 5,060명, 전출자는 4,444명. 한마디로 더 많이 들어오고 덜 나간다는 그런 지역입니다. 광주는. 한번 보실게요. 밑에 2년 동안의 인구 추이를 보면 지속해서 쭉 상승하는 것을 볼 수 있고 인구가 상승하고 있다, 늘어나고 있다는 것은 추후 부동산의 가치가 상승할 수 있다라는 것을 추정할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광주는 뜨는 지역이다 라고 판단하시면 무방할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실제 거래되는 사이트 네이버 한번 볼게요. 네이버에서 보시면 우리 경매 물건은 102동입니다. 탑빌리지. 현재 탑빌리지 현재 101동이고요. 이 탑빌리지에는 11개의 매물이 있습니다. 이 11개의 매물이 얼마에 나와 있냐면 여기 보세요. 2억 7,500만 원. 여기는 보시면은 방이 무려 5개. 여기는 2억 3,800만 원. 여기는 방이 4개. 근데 더 특이한 것은 똑같은 거예요. 아까 거랑 사이즈 2억 8,500만 원 전세. 그리고 또 전세 2억 8,500만 원. 전세 2억 3,500만 원. 보시면 실제로 대략적으로 포룸은 2억 3,800만 원이나 뭐 2억 3,500만 원이었는데 여기에서 보시면은 올렸어요. 300만 원을 14일 날. 그러나 대체적으로 매매 금액하고 실제 매매 금액하고 이건 매매 금액보다 전세 금액이 더 높다는 것도 알 수 있고, 요런 전세는 들어갔다가는 당연히 쪽박 찬다라고 볼 수 있고요. 절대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나중에 전세금 나올 때 정말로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제 말을 유념해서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공인중개사만 보는, 이거는 저희가 직접적으로 현장에 있는 공인중개사 사무실을 찾아가지 않아도 이 일대의 물건을 한 번에 볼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거고, 이 물건은 한방이라는 부동산 플랫폼이고요. 이 한방의 특징이 있습니다. 그 특징이 뭐냐면 개인들은 이 곳을 들어갈 수 없기 때문에 이 사이트를 볼 수 없어요. 한마디로 공인중개사만 이 사이트를 보고 자기 손님이 있을 때 이런 물건이 있네 하면서 자기 손님을 데리고 가서 이 부동산과 공동중개를 하기 위해서 이 사이트를 봅니다. 한마디로 이 사이트에 물건을 올리는 부동산은 다른 공인중개사가 이 물건을 보고 손님을 데려오기를 희망하기 때문에 올려놓는 겁니다. 그러면 실질적인 전문가라고 하는 공인중개사가 봤을 때도 자기 손님을 붙일 만큼 합리적인 금액에 나와 있어야지 공인중개사들이 관심을 갖고 아마도 공동중개를 진행하려고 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나와 있는 시세가 실질적인 시세라고 봐도 무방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체크해 볼게요. 연립빌라 다세대 매매 전세 해가지고 광주 회덕동 검색. 일단 보증금 전세죠. 전세 제일 싼 거 1억 3천만 원. 제일 비싼 거 찾아볼게요. 제일 비싼 거는 제일 비싼 거 1억 8천. 그리고 매매 한번 볼게요. 매매는 제일 싼 거 1억 3천, 제일 비싼 거 2억 4천 5백만 원. 아까 네이버에서 봤던 2억 8천 5백만 원짜리 전세가 여기 있나요? 있나요? 2억 3천짜리 전세 있나요? 없습니다. 매매가 2억 8천 5백만 원짜리 있나요? 없죠. 당연히 없습니다.
웬만한 공인중개사가 봤을 때 그 매매 금액과 전세 금액은 터무니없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올려놓지 않습니다. 근데 왜 네이버에 올려놓느냐? 네이버는 개인들이 보거든요. 비전문가. 그냥 이 금액 맞습니다. 이 전세 금액 맞습니다. 그러면 들어갈 수 있는 사람들. 그러기 때문에 네이버에 올려놓고 이 한방에는 올려져 있지 않는 겁니다. 그러면 이 한방 기준으로 우리가 실제 58제곱미터짜리 우리의 물건과 유사하죠. 2억 1천만 원, 56제곱미터짜리 1억 8천. 한마디로 이 회덕동의 빌라는 2억 1천에서 1억 8천 정도가 평균 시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우리가 이 금액을 기준으로 실제 이 감정가는 감정가일 뿐이고 시세는 한 2억 정도 내외가 된다라고 판단하시고 1억 3천만 원인 갭, 한 7천만 원 정도의 갭을 생각하시고 실제로 1억 5천 이상을 입찰하시는 일이 없도록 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1억 5천 정도 내외에 입찰이 되어야 시세보다 한 5천만 원 정도 싸게 사는 거니까 꼭 감안하시고 입찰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끝으로 하자 부분 빠르게 체크할게요. 하자 부분을 체크하려고 그러면 말소 기준 권리 확인해야 되죠. 말소 기준 2020년 6월 19일이고요. 다음으로 임차인의 대항력 여부 확인합니다. 임차인 전입 2020년 9월 8일이고요. 전입 말소 기준 이후입니다. 한마디로 대항력 없습니다. 그러나 이분은 확정일자 받았고요. 배당 요구 종기일 이전인 2021년 8월 12일 날 배당도 했습니다. 한마디로 이분은 최우선 변제를 받을 수 있는 보증금 안에 들어가 있고 결론적으로 배당으로 1,000만원 받고 미배당 금액 없고 인수할 금액 없다. 한마디로 명도에 문제가 없다. 그렇기 때문에 하자가 없다 라고 판단되어집니다. 그러면 현장으로 나가가지고 특이사항 있는지 점검한 이후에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현장 영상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 부분의 경사면이 굉장히 가파르다는 것을 꼭 참고해 주시고요. 건물은 2018년 6월에 사용 승인을 받았기 때문에 외관은 매우 준수해 보이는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이 부분 분리수거장 매우 깨끗하게 잘 정리가 되어 있는 것으로 보이고요.
202호의 우편함입니다. 실제 우편함이 잘 정리되어져 있는 것으로 보아 현재 세입자가 거주 중인 것으로 보입니다. 건물의 뒤쪽 부분이고요. 건물의 뒤쪽 부분에서 바라본 풍경의 모습입니다. 건물의 뒤쪽 면이고요. 현재 102동 경매물건지고 현재 202호의 위치는 이 부분입니다. 현재 101동이고요. 101동은 똑같이 사용 승인이 2018년 6월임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현재 구경하는 집이 있고 분양 중에 있습니다. 요 부분을 보시면 경사면이 최소 30도 이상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 물건하고는 상관이 없지만 휴먼파크빌 현재 유치권 행사 중입니다.